여기 그거 아니야?
어?
어!
어?
폭탄. 크로즈!
뭐라? 뭐라?
공정이 타임.
어라?
공정이.
공정이. <laughs> 공정이.
공정이 등장.
제발 현명해주세요.
1000코인의 선물.
혁명해주세요. 혁명해주세요.
우와!
<laughs> 구창석.
나 근데 24원이면 뭐 그냥 괜찮은 것 같은데?
3, 와.
그렇게 별로 안 아플 것 같더라.
나 개 아픈데?
아, 나 이득이야!
나는 개맛있는데?
아, 맛있죠?
나 이득임.
나라 망했다.
<laughs> 우창소 100원 드림 바꿔놓아.
모든 걸 바꿔놓아.
꼭.
아, 이 새끼 WWE 하는 줄 알았더만 UFC로 들어가네.
그러게 누가 거울세?
자, 별방 들어가 볼까요?
랜덤?
랜덤 박아.
아, 근데 솔직히 쌀숭이 좀 마렵긴 할 것 같은데.
랜덤?
아이, 그러면 저거 해요 어떻게 이겨?
아, 그 걸리면은 그런갑다 하십시오.
야, 신이 싸우래잖아 니네.
느리는 WWE.
오오오오 쌀 쌀 쌀.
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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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UFC 랜데?
와.
와.
UFC 랜데 이거?
어이, 쌀숭이 서버를 걸어라.
이거.
오.
3,
아, 진짜 약간 긴장감이 있는데?
어?
와!
어? 이렇게 되면은?
뭐야?
무적 시간 이용해서 가기?
어?
근데 비슷해 진짜.
아!
난 한번 무적 시간으로 밀고 들어간다. <laughs>
오!
쌀
우! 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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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미친 쌀숭이 무적 시간으로 밀고 가는 거 봐.
와! 루이지가 이거를 한 칸 더 갔어.
야!
서버를 걸어라.
본섭 따잇하는 재미.
진짜 본섭 따위 타는 재미네.
날먹 날먹 신나는 날먹.
이거 1이 존나 유리해 보이는데?
아.
아, 내 모양에 맞는 거를.
아,
아, 이런 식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이해했어, 이해했어, 이해했어.
완벽하게 이해했어. 아, 이거 1위 힘들겠는데?
1이 유리하지 않냐?
어?
자기 거만 잘 봐, 자기 거만.
자기 거만 잘 봐.
손만 안 꼬이면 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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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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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캐면서 하면 어떻게 이겨 이거? 그 리듬 게임 개고수 아니고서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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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손 꼬여 이거.
야, 이거 손 꼬여.
간다 간다 간다.
이거 생각보다 되게 힘들어.
아, 미안.
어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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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laughs> 아, 이렇게 맞춰주면은 easy peasy. <laughs>
몇 개나 있냐?
몰라, 일단 많이 했어 이미.
아.
이득.
제일 많이 빡센 갑네.
손 꼬여요 이거.
1은 손이 보여.
그 세상 사람들이 다 게임을 당신처럼 하지 않아요. <laughs> 뭐 착각하고 계신 것 같은데.
왜 마리오 파티를 열심히 하지 않는 거지? <laughs> 왜 마리오 파티를 연습하지 않지?
뭘 바꾸는 거지?
이거 저번에는 아예 다 바꾸고 이랬음, 랜덤으로. 맞네, 그대로네.
지금 그거네.
그대로네.
그거네.
설마.
일단 노중작이랑 쌀숭이 박아줄래요?
어디자.
<laughs> 인정, 또 인정이야.
어.
흡!
루승작 쌀숭.
어.
별.
어?
흡!
진짜 먹었다.
우와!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과연?
흡! 야!
개고수네?
모든 것을 정상화해.
Later.
아, 내일 아니야?
아, 설마?
내일 아니야?
야.
어.
너 방금 뭐 했어?
어.
나 가져갈게.
응?
<laughs> 응? 응? 이 지랄?
에? 에? 와타시?
랜덤 박아. 랜덤 박으쇼. 랜덤 박으쇼.
<laughs> 내가 왜?
<laughs>
네가 내 거 가져갔잖아.
아, 랜덤 박아? 랜덤 박아도 돼. 나는 랜덤 박아 상관없어.
그게
어.
<laughs>
<laughs> 어. 어.
어? 이러면 원숭이가 네 거 가져가겠지.
으아!
이럴 수가. 로봇 간접 고로시 해버렸는걸?
어이 원숭쿤, 쌀숭쿤,
아이. 방금 나한테 뭐라고 했지?
쌀숭쿤.
A few moments later.
땡땡.
오케이.
일단 불러볼까요?
소신발언 랜덤 해야 된다고 생각함.
<laughs> 지는 골라놓고 이 개새끼.
<laughs> 내거 뺏으면 확정이야. 저거 응원 점수라도 없애야 돼.
내 거 빼서 네가 이기잖아 미친놈아. <laughs> 이거 쌀숭이가 선택해야지.
그러면 루이지를 뺐으면 모두가 상처받지 않는 세계 완성 아닌가?
가만히 또 루이지 확정.
계획의 운명은 랜덤에게 맡기겠습니다.
아,
동의하시죠?
루이지만 상처받는 세계의 완성이다.
소신발언. 랜덤 안 하고 한 명만 고통스러우면 세 명 만족하는데. <laughs>
뭐라고? 뭐라고?
사랑한다고.
아이
사랑했나봐. 잊을 수 없나봐.
무게 레미.
쌀먹 생각나 견딜 수가 없어. 좋았어.
와,
걔 인생이다.
전술핵 다시 1등 됐어.
보자 보자 보자. 보너스 스타 어떻게 나와 이거.
그래도 막판에 북급에 랜덤 돌린 건 신의 한 수였다. 아니었으면 헤이오가 압도적이었어. 수련의 메타까지 만들었어.
진짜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놀랍게도 별 2개 털리고 시작함. 씨, 말이 돼?
크아!
에구구.
뭐야 뭐야 뭐야. 레드?
레드칸?
난데?
나 아니야?
나야.
아, 그러네.
어.
에이.
하나 먹었다.
제발.
이제 50%다 50%.
어? 아이템?
템탐 나 아니?
아, 이거 헤이오잖아. 돌멩이 써서.
오, 아!
아, 이거!
아, 이런 내가 이겼죠!
설마!
하나 다 먹었거든요!
야, 쌀수가 너는 무슨 기도를 하고 있냐.
<laughs>
이건 인정.
맙소사! 아, 밸런스 나쁘지 않았는데, 아.
어.
미니게임에서 많은 실력 승리를 거두셨습니다.
마리오 파티 잘해서 정말 좋겠다.
찬스 칸에 여러 번 성공했습니다. 플러스 칸에 누구보다 많이 봄. 밸런스가 훌륭하지 않다.
이 새끼는 그냥 칭찬 들을 짓을 안 함.
쌀숭이는 이게 맞아.
좋아, 가볼까?
하드.
하드.
하드하게.
하드.
하드한 밤밀대 재군대.
일어나봐.
렛츠 석션. 야. 햄숭이. 오.
제발 맞춰다오. 제발 맞춰다오.
이 못해.
원, 투. 어이씨.
빰빰빰 빰빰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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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너무 너무 빨라 이거.
이거 AI 100%임.
예! 주먹 올려! 집어라. 과연 누가 리듬왕인가?
이런 거구나.
아, 저런 거야.
아.
이해했어.
야이씨, 이해하지 못했어.
오케이, 오케이. 왜 이게 빠름이?
왜 안 돼?
이런?
응?
에? 왜 빠르지?
이게 빠름이야?
반죽 좆됐다. 태운 거 뭐야 저거?
워낙에 익지 않았어요.
이거 개빡센데?
왜 빠르지 다들?
야, 이거 어려운데 이거?
<laughs> 난리 났는데?
좆됐다 이거.
탈락입니다.
모두 이제 됐어.
어, 이상하다. 왜 케이크가 바삭하지?
두비두.
그냥 중국이잖아.
야,
이게 진짜
아이, 야이씨, 반박자 진짜.
아이.
야,
됐는데?
우리 개망했다.
어.
샌드위치 어디 갔지?
안선재 셀프 다스케테구다사이.
저 뒤에 빠진 거 봐.
저희는 비빔 인간입니다. <laughs>
멸망했는데?
우리 개망했다 이거. <laughs> 탄 거 봐.
결과 발표.
탈락입니다.
3.6점이면 영화관에 걸리기 부끄러울 정도.
탈락입니다.